명칭 검색.
명칭 검색.
청주터미널.
인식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9개의 목적지가 검색되었습니다. 목적지를 누르세요. 청주 터미널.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서부로 이순환로를 경유하는 구간입니다.
경로 취소.
경로 취소.
내비게이션 종료.
내비게이션 종료. 3시입니다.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명칭 검색.
명칭 검색.
충북대학교.
인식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충북대학교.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서부로를 경유하는 구간입니다.
경로 취소.
경로 취소.
내비게이션 종료.
내비게이션 종료.